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문자로 제가 오늘 오전에 공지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어, 은평구의 선관위원들 새벽 세 시에 어, 찍는 그 부정한 방법 영상을 어, 구글코리아, 역삼동에 있는 구글코리아, 한국 아, 구글코리아의 그 나쁜 직원들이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에, 방송을 못하게 경고를 내렸습니다. 일주일 동안은 태극 에프엠 본방송으로는 어, 생방을 하지 못합니다. 녹화해서 편집도 못합니다. 일주일 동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 에, 태극 에프엠 투 방송 그리고 어, 그럭저럭 방송에 <clears throat> 지금 방송하는 내용을 어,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오후 한 시를 보니까 지금 현재 한 시부터서 지난번에 사전투표한 것까지 합산을 해서 발표를 합니다. 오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경상북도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폭발을 하고 있고 호남하고 세종은 완전히 지금 어, 형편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오십삼 점 일 퍼센트, 지난 이십일 대가 육십육 점 이 퍼센트, 그걸 빼보니까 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에, 그러니까 지금 한 시니까 여섯 시니까 다섯 시간이 남았습니다. 지금 아마 다섯 시 정도면은 어느 정도 이제 늦게 어디 갔다 온 사람 외에는 거의가 투표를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김민석이라고 하는 아이, 운동권 아이죠. 어, 사전투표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어, 본, 본투표까지 합쳐서 칠십일 점 삼 퍼센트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중앙 서버, 서버를 외국에다 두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예, 아실 것입니다. 예, 그런데 굉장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하는 자유우파 국민들이 서서히 예, 투표에 참석을 해서 폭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막 긍정적인 모습으로 전체 보여지고 있고, 그동안 움츠리면서 저들의 어떤 그 기세 전략, 기 꺾기 위한 전략에 주눅 들려가지고 눌려서 있었던 국민들이 투표로서 지금 현재 그 의지를 표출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저기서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한 시에 오십삼 점 일 퍼센트니까 마 지난 이십일 대는 육십육 점 이 퍼센트는 넘을고, 어, 칠십일 점 삼 퍼센트 김민석이 얘기했던 것도 넘지 않겠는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에, 자유우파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표에 참석을 해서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부산 수영구에서는 지금 현재 장예찬이라고 하는 그 아이가 자기 욕심이 가득 차가지고, 그러니까 대통령 그 선거할 때 참모로 쏘는 것은 그거 하면은 어떻게, 응? 한 자리 얻어보기 위한 자기 욕심이 가득 찬 아이로 전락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 수영구에 계시는 주민들은, 주민들은 전략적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상황에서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공천한 후보, 어, 정연욱 후보에게 한쪽으로 몰아줘야 됩니다. 지금 몰아줘야 됩니다. 지난번에 그 발표했을 때 그 저기 뭐 유동철이라고 그러나요? 민주당에서 나온 아이가 유동철이라고 하는데 그 애가 삼십오, 어, 정연욱이가 삼십이 거였고, 그 다음에 약 그 장예찬이가 이십팔 퍼센트인가 됐었죠. 그러니까 유동철이하고 김, 정연욱이하고는 지금 오차 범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장예찬 쪽으로 주려고 했던 것을 여러분 이천칠 년에 십이월 십구일 날, 아, 이명박, 이명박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명박 그리고 정동영이 그리고 이회창이가 세 번째 나왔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나라 대한민국 지혜스러운 국민들은 이명박 쪽으로 표를, 표를 몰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명박 대통령이 사십팔 점 육칠 퍼센트로 그때 당선이 된 것처럼 부산 수영구에서도, 부산 수영구에서도 지금 한 시 이후입니다마는 다섯 시간 남았기 때문에 다섯 시간 동안 정연욱 후보에게 국민의 후보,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후보에게 한 표를 행사를 해서 저 민주당에게 어부지리를 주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지금이라도 지혜스럽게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각 그 지금 저 여, 자유우파 유튜브가 방송을 하는데 아주 그 힘, 힘 팔리는 방송을 하는 분도 있지만은 그래도 용기를 갖게 하는 방송도 있습니다. 힘 팔리게 하는 방송은 한 두 개 정도 되고 힘을 북돋아주는 방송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더라고 하는 방송, 그리고 그 저기 업문어라고 하는 그 업문어가 문어가 이제 그 이천이 년 그 무슨 그 여 저기 이천이 년 월드컵 할 적에 말이죠. 문어가 뭐 한국이 사 강을 간다고 하는 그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어가 예측을 정확히 하기 때문에 그 엄경영 소장이 엄문어라는 이런 이제 별명이 한국일보 그 한국일보 기자하고 어 그때 그 이십일 대 민주당을 그렇게 백팔십 석 예언을 해가지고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조슈아 방송을 보면은 어 그동안에 부방대 황교안 대표를 통해서 부방대 그 훈련을 받았던 분들이 각 요소에 참관인 내지는 많이 들어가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진 찍는 방법 여러 가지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엊그제 제가 방송을 할 적에도 그런 얘기를 했죠. 똥줄 탄다고. 그러니까 은평구에서 했던 것처럼 새벽 세 시, 네 시에 이렇게 집어넣은 데는 상관이 없지만은 그렇게 못 집어넣은 데는 이걸 집어넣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아침에 그 행안부에서 가지고 있는 종합 그 상황실이라고 하는 곳을 그 보여주더라고요. 두 번인가 보여주는데 전국의 그 투표함 모아놓은 것을 전부 다 거기서 그 씨씨티비로 확인하고 있는 것을 예, 보여줬습니다. 아마 이번에는 지금 현재 예, 덫을 놓고 미끼를 던졌는데 저쪽 아이들이 미끼를 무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그리고 끝판에 어, 김준혁이라고 하는 수원 수정 그 저 수원 정에서 나온 김문혁이라고 하는 애, 지금 유림 그리고 역사계 육사 그리고 어머니의 그리고 유치원 모든 것에 지금 현재 문제를 제기해 가지고 전 국민이 지금 분노로 지금 가득 차 가지고 아침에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 대한무궁화 어머니의 그 김태숙 회장께서 어, 성명서 낭독하는 것도 들어봤고 많은 분들이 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만은 오늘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어, 기폭제가, 기폭제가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어, 부산 수영구에 계시는 어, 주민들께서는 에, 정연욱 후보에게 한 표를 행사를 해서 유동철이 민주당 저 아이에게 어부지를 줘서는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부산 수영구에 계시는 자유파 국민들은 정연욱에게 한 표를 행사를 해서 반드시 이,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칠 년에 십이월 십구일 날 이명박, 정동영, 그리고 이회창, 예, 이회창, 그 이명박에게 한쪽으로 표를 몰아주어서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사십팔 점 육칠 퍼센트로 어, 당선된 것처럼 부산 수영구에서도 어, 장예찬이를 버리고 정연욱에게 한 표를 해서 저쪽에 어부지를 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한 시에 오십삼 점 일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는 넘길 것으로 전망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 사월 십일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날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그 중간무당이라고 하는 분이 얘기를 하는 것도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의 그 사주만 주고 건설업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했는데 보니까 이 사람은 이제 나가리가 된다고 그럽니다. 나가리가 되고 어 그런 그 좋은 소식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오늘 내용은 어 태극 에프엠 투 방송과 그리고 그럭저럭 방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채널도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셔서 에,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우파 유튜버가 아, 바로 활발하게 왕성하게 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어, 지금, 어, 지금, 어, 지금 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어, 썸네일의 제용은 지금 전략적 선택이 필요하다. 전략적 필요, 어, 선택이 절대 필요하다. 에, 자유 대한민국 희망이 있다. 이런 제목으로 어, 방송을 드렸습니다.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